자, 파멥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1월 18일 목요일 오후장 지금 진입이 됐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파멥신 뭐 투자 경고니 뭐니 다 필요 없다, 내 갈 길 간다. 자, 이렇게 상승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요날부터 좀 찍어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4배 가까이 올라온 후에 시장의 어떤 조정과 함께 쭉 이제 하락했지만, 제가 포인트를 딱 잡아 드렸던 것이 2,500원 선을 지지하는지 깨는지 지켜보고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는 말씀을 분명히 드렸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2,500원 선을 깨지 않는 눌림목 주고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말씀드렸고요. 자, 이제는 3,000원 선을 깨지 않는 선에서 좀 이렇게 요 박스권 3, 4,000원 선 요 박스권 안에서 잘 또 이제 지켜주는 이러한 모습이 나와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일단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근데 무시하고 지금 뭐 그냥 막 달리고 있죠. 그냥 어찌됐건 최근에 이제 이 어떤 리스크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좀 많이 드리고 있는데, 특히나 이 제약 바이오 쪽 관련해서는 정말 리스크 관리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자, 카나리아 바이오 보세요. 지금 임상 3상 실패하면서 완전히 그냥 2연속 하한가 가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진짜 이 진원생명과학이 오랜만에 또 이렇게 큰 폭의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참 이 파멥신과 비슷해요. 진원생명과학도 이렇게 쭉 그냥 빠지고 19년 동안 적자입니다. 진원생명과학 19년 동안 적자인데 유상증자를 통해서 계속 어찌됐건 기업이 살아남았거든요. 근데 이 증자의 어떤 목적이 불순하다. 그래서 올해 이제 작년 5월에도 유상증자를 신청을 했지만 지금 금감원에서는 거절하고 있는 그러한 지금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이게 뭐 자꾸 뭐 대표나 임원들 고연봉에 있어서 증자 받아서 막 그 이 연봉을 챙겨가니까 개인 주주들이 완전히 지금 화딱지가 난 그런 상황이죠. 하지만 뭐 파멥신은 그래도 다행히도 이제 최근에 타이어뱅크가 최대 주주가 되면서 다시 한번 이제 주가가 또 살아나는 이러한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이 4,500원 선을 뚫고 또 지난 고점을 뚫어내는 움직임이 나와줄 것이냐, 아니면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 것이냐, 이런 부분들을 잘 좀 체크를 해 가시면서 리스크 관리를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내가 파멥신 주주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숫자 1번 남겨주시면 네, 실시간으로 리스크 관리를 해 드릴 거고요. 내가 뭐 파멥신만 투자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다른 종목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손실이 있다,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네, 실시간 리스크 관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맥점도 좀 잡아드리면서 타점 같이 잡아드리고, 뭐 실시간 뭐 자료 그리고 제가 또 입수하고 있는 뭐 정보 이런 것들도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시장이 그동안에 좀 새해 들어와서 며칠 동안 계속 하락을 했죠. 오늘 좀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주고는 있지만 새해에 들어와서 딱 이틀 제외하고 전부 하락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수도 2660선에서 고점 딱 찍고 지금 벌써 200포인트 넘게 빠져버렸죠. 자, 그래서 지금 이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리스크 관리를 잘 하셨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하락장 속에서도 여러분들 수익은 항상 꾸준하게 챙겨 가셔야 되죠. 그래서 이 하락장에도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은 다 있다라는 겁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과 장기 대시세 종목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죠. 자, 상반기 종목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최소 10배 이상 수익을 안겨가고 싶으신 분들께서는요, 신청하셔서 꼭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10배 이상입니다, 여러분들. 상반기 대시세 종목, 지금 브리핑은 제가 비공개로 해놨지만 신청하시는 분들께는 전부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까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제가 별도로 종목 공유방에 다 초대해 드릴 겁니다. 장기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참여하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매일같이 내가 단타 빠르게 빠르게 수익을 쌓아 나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오늘도 역시나 당일 상한가 검색식을 통해서 종목이 포착이 됐습니다. 자, 에브리봇이 포착이 되면서 공유를 이제 직접 다 해드리게 됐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에브리봇, 자, 분봉으로 바꿔서 보겠습니다. 자, 시초가 마이너스 2%로 이탈되고 시작을 했지만 다시 한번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15% 이상 지금 현재 상승 중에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당일 상한가 검색식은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다 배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의 번호로 상한가라고 문자 메시지를 한 통 남겨주시면 다 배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별도로 검색식을 사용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요, 자, 요 텔레그램 정보방에 다 초대를 해 드릴 거니까 들어오셔서 종목 확인하시고 매매하시면 되고요. 정보방 실시간으로 내가 확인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도 다 보내드리게 되니까요. 네, 문자 받아보시고 매매를 적극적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장 다니시거나 생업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매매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바로바로 대응을 해줘야 되는데, 자, 이 단타를 또 못하시는 분들께서는 단기 스윙 종목을 여러분들이 또 적극적으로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또 홍해발 리스크로 인해서 이제 이 상대적으로 또 해상 운송 쪽, 네, 관련주들이 수혜를 받은 모습을 또 보여줬죠. 그래서 대한해운과 HMM, 흥아해운 이런 종목들을 이제 또 단기 수익으로 또 이렇게 또 제공을 해드렸는데, 자, 흥아해운 같은 경우에는 이제 28% 현재가 기준으로도 19% 뭐 이렇게 수익인데, 자, 일단은 홍해 리스크가 어느 정도는 좀 이제 영향이 미미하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나오니까 결국에는 재료 소멸로 인해서 급락 나오는 모습 보이시죠? 그러니까 항상 대응을 잘 하셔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상한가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단타, 단기, 그리고 당일 상한가 검색 시까지 다 지금 배포를 해드리게 됩니다. 상반기 대시세 꼭 참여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구독자 이벤트 이제 진행 중인데, 자, 매일같이 지금 3분 추첨하고 있으니까요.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꼭 당첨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금값이 많이 오르고 있으니까요. 네, 적극 참여하시면 꼭 당첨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매일 10분 추첨을 해서 지금 금융투자 상품권 10만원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금융투자 상품권 받아가셔서 예수금 만드셔서 투자를 매일같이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5만원이라고 할지라도 매일 5%씩 6개월만 수익 쌓아도 2300만원이 만들어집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추첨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참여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 말씀을 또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진원생명과학을 좀 같이 말씀을 드렸는데, 뭐 진원생명과학 주주분들은 좀 그래도 속상하실 그런 내용이죠. 그동안에 뭐 증자로 계속 이제 급여만 챙겨가고 있으니 이게 이제 화근이 됐다라고 지금 계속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 이 유상증자를 해서 뭐 어떤 연구개발에 쓴다거나 뭐 어떤 그 뭐 연구소를 뭐 증설한다거나 뭐 이런 쪽으로 좋은 쪽으로 사용을 했다면 그나마 주주의 어떤 분노를 사지 않았을 텐데, 이 유상증자 받아놓고 고액의 급여만 챙겨가고 있으니 그래서 화딱지가 난다라는 겁니다. 실적은 적자가 누적이고 금감원은 네 번째 정정신고서 요구하고 그냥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하지만 파멥신은 이야기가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동안에 좀 부침이 분명하게 있었지만 이제 타이어뱅크가 최대 주주가 되면서 이제 이 또 김정규 회장님께서 직접적인 경영 참여, 그리고 임원들, 여러 임원들이 직접 이제 또 경영에 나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파멥신의 여러 가지 이제 보유한 파이프라인들이 이제 조만간 또 이제 좋은 결과물을 보여줄 것이다. 이런 지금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특히나 이제 이 파멥신의 파이프라인 중 하나인 요 라인이 이제 국책 과제에 또 이제 선정이 되는 쾌거를 또 이뤄냈죠. 이 혈관 정상화 치료 물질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보여드리게 되면은, 자, 파이프라인이죠. 자, PMC 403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죠. 안과 질환 치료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은 PMC403은 내피세포의 혈관 신생과 혈관 성숙을 조절하는 인간 TIE2를 표적으로 하는 단일 클론 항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지금 삼천당 제약과 셀트리온, 알테오젠 열심히 개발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경쟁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국책 과제 선정이 됐기 때문에 이제 국책 과제 완료까지 또 지켜봐야 됩니다. 이 국책 과제 완료는 여러분들이 또 시노펙스를 또 생각을 하시면 돼요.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도 작년 연말부터 계속 이런 상승을 보여줬는데, 이 인공신장기라든지 혈액 투석 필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국책 과제가 완료가 되면서 국산화에 성공을 했고, 이제 앞으로 수출길이 열렸다라는 겁니다. 그동안에 이제 수입이었다가 이제 수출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진 6번째 나라가 됐다라는 거예요. 인공신장기와 혈액 투석 필터 이런 쪽으로. 그래서 주가가 강하게 반등하는 이런 모습을 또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 파멥신 역시도 향후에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좀 장기적으로 한번 지켜보면서 계속 영상을 꾸준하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또 말씀을 드려야 될 것은 리스크 관리 여러분들 잘 하셔야 됩니다. 이제 곧 또 상폐 시즌이 다가오는 시점인데, 이 신사업 발표한 다음에 주가 올려버리고 먹튀하는 사건이 13건이나 있었다라고 합니다. 작년에 뭐 대표적으로 영풍제지를 또 여러분들 기억을 하실 거예요. 영풍제지. 뭐 2차전지 사업 뭐 어쩌고저쩌고 했다가 결국에는 또 주가가 막 급락해버리는, 이게 아마 제 기억으로 8연속 하한가 같습니다. 8연속. 난리가 났었죠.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오늘 그냥 막 이거저거 막 찾아보다가 이걸 발견했는데, 와, 이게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진짜. 진짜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리 해도 해도 진짜 너무한 것 같아요. 자, 지정학적 리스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연이어서 지금 뭐 강도 높은 발언을 계속하고 있는데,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여러분들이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절대로 북한은 쉽게 전쟁을 일으킬 수가 없어요. 너무나도 당연한 사실이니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수십 년 동안 어차피 도발과 이제 평화는 계속 반복되어 왔습니다, 여러분들. 네, 걱정하지 마세요. 자, 지금 이 후티 반군과 미국의 지금 대치가 계속되고 있는데, 미국이 워낙에 이제 강경하게 대응을 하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쉽게 진정이 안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3년 만에 테러 단체로 재지정하면서 강력하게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 이 대외적 리스크 계속되고 있고요. 미국의 이 12월 소매 판매가 이제 예상치보다 또 상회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또 상회하는 결과가 나왔죠. 이러다 보니까 미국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지금 고금리는 맞는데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있다. 그래서 금리 인하를 빨리 할 필요가 없을 것 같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작년 연말에 진짜 시장에 엄청나게 기대가 됐었던 이 조기 금리 인하 기대가 지금 후퇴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도 마찬가지지만 유럽에서도 지금 금리 인하를 놓고 의견이 갈리고 있다라는 이러한 지금 이슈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전망을 해보면은 확인해보면 그래도 여전히 동결보다는 인하 쪽으로 좀 그래도 자리를 잡고 있는 이러한 모습이죠. 이제 이게 연말 연초에는 90%까지도 인하가 전망이 됐었어요. 근데 지금 뭐 거의 30%까지도 하향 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뭐 기대감이 조금 꺾이긴 했지만 뭐 여전히 기대감은 높고 경계감을 조금만 추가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이제 5월, 6월은 아예 동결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금리 인하는 반드시 상반기 안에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금리 인하와 함께 시장은 점점 좋아질 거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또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좀 준비하셔서 꼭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최소 10배 이상인 거지 시장 상황이 좋고 수급에 따라서 충분히 20, 30배 이상도 목표할 수 있는 종목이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비공개지만 신청하시는 분들께는 다 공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신청하시면 제가 공개해드리면서 이 대시세 종목 공유 방에도 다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시면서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좀 지켜봐 주세요. 자, 여러분들과 2024년 정말 20배 폭등할 요 땡땡땡땡 종목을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24년에는 정말 이 반도체 업황이 대폭 개선이 될 것이고 AI 반도체를 중심으로 상승이 나올 것이다. 이런 말씀들을 제가 항상 영상에 드리고 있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뭐 바이오도 마찬가지지만 특히나 이 AI 산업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미래 산업이기 때문에 모든 산업에 적용이 될 AI다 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고 이 마이크로소프트와 엔비디아 현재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는 이 기업, 현재 시가총액 1000억 내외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요. 유통 물량만 40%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정말 큰 기회로 다가올 겁니다. 자, 목표하는 기대 수익률은요, 자, 10배에서 20배 사이로 정확하게 설정하고 진행을 할 거니까 많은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작년 2023년에 진행한 요 대시세 진행 종목 뷰노에 대해서 한번 잠깐 또 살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23년 1월 3일에 이제 첫 매수가 시작이 됐고요. 이제 역시나 AI 의료 쪽 대장주 관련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했습니다. 뭐 AI 의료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또 잘 알고 계실 이 루닛, 또 이제 미국의 암 프로젝트 캔서 문샷에 또 참여한 기업 되겠죠. 그래서 이 뷰노도 역시 AI 의료 쪽 관련주로 저희가 이제 진행을 했고요. 자, 요 1월 3일 6,000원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차트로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뷰노 같은 경우에 2023년 1월 3일부터 이제 매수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요 가격대부터 시작이 됐어요. 1월 3일부터 열심히 이제 매수를 했고, 보시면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이러한 모습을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도가 계속 올라가는 이러한 고점까지 몇 배가 올랐느냐, 정확하게 12배가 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최초에 매수하신 분들께서는요, 아무리 못해도 10배 이상 이제 수익을 안겨가실 수가 있었고요. 늦게 매수하신 분들, 자, 10월 27일 거의 이제 뭐 후반기에 하반기에 매수를 하셨죠. 그래서 24,900원 이렇게 이제 또 매수 타점을 잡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항상 미리 시작하시는 분하고요, 늦게 시작하시는 분들과는 확실하게 차이가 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 자, 보시게 되면은 쭉 이렇게 급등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장 요때까지만 하더라도 거의 이제 뭐 한 9개월 가까이 진행이 됐죠. 그래서 장기 종목으로 좀 정말 편안하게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 있는 요 대시세 종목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잡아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진행하면서 상승과 하락 그리고 횡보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겠지만 어찌됐건 우리가 함께 했을 때 버텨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목적지까지 확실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나가도록 할 테니까요. 꼭 요 땡땡땡땡 종목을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올 한 해 24년 정말 큰 기회를 잡아 가셔야 돼요. 증시에 굉장히 지금 호재가 많다라는 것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동안에 손실이 많으셨던 분들과 시드머니가 작아지셔서 정말 만족스럽지 못한 투자를 이어가고 계시다면, 자, 이 종목을 통해서 반드시 큰 기회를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신청하시는 방법과 참여 방법은요, 상단에 지금 번호가 보이실 텐데 요 상단의 번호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되냐, 대시세 이렇게 세 글자 여러분들이 문자로 남겨주시면은요, 향후 일정과 매수 가격 그리고 목표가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분들이 청룡의 해 큰 기회가 되셔서 많은 수익을 꼭 가져가시기를 희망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문자 많이들 남겨주세요.